네, 안녕하세요. 당구를 좋아하는 당구왕 김빠따입니다. 오늘 보시게 될 영상은 공이사 라인을 응용하기 영상입니다. 가끔 이런 배치들이 뜨면 난감하거나 난구라고 생각이 되셨을 텐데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게 되면 아마도 조금은 더 쉽게 다가오실 거라 생각이 드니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함께 보시죠. 자, 우선 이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영, 이, 사라는 라인을 아셔야 합니다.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셨던 분들이라면 바로 어? 들어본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. 제가 올린 영상 중에 긴 옆돌리기 혹은 긴 형태의 쓰리뱅크샷과 대회전을 칠 때 생각보다 득점 확률이 높았던 패턴 중 하나죠. 간단하게 알아보면 수구가 단쿠션, 코너 포인트 위에서 출발한다면 영, 즉 코너를 향해 무회전 상단 열두 시 이에서 쓰리 팁을 주고 치게 되면 코너를 돌고 영 라인보다 한 포인트 위에서 출발하게 되면 이 포인트를 향해 치면 코너를 돌고 마찬가지로 그 한 포인트 위에서 출발할 때 사 포인트를 향해 무회전 열두 시 이에서 쓰리 팁을 주고 치면 코너를 돌죠.
즉 코너보다 한 포인트 위에서 출발하면 영 라인, 단쿠션 중앙 포인트는 이 라인, 그 한 포인트 위는 사 라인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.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분들은 우측 상단의 클립을 보시거나 고정 댓글로 남겨놓은 링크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이 공이사 라인을 이용해서 다양한 응용을 한다는 게 아직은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시죠? 이렇게 생긴 당구 테이블을 세로로 놓으면 이 모양이 되고, 이 모양을 그대로 평범한 당구 테이블 우측 혹은 좌측으로 가져다 놓으면 사분의 일 테이블이 완성됩니다. 그리고 수구가 사분의 일 테이블 안쪽에서 출발할 때 앞으로 공이사 라인을 이용해서 다양한 응용을 해볼 겁니다. 그 전에 공이사 라인이 짧은 쪽에서 출발할 때도 적용이 되나 확인을 해봐야겠죠. 이쪽에서 출발할 때는 코너를 도는 모양이 나오려면 쓰리 쿠션 지점이 이 포인트 근처가 됩니다. 테이블을 돌려서 시타 장면을 겹쳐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장쿠션 일 점 오 포인트 지점이 영 라인이고 일 포인트가 이 라인, 영 점 오 포인트가 사 라인이 됩니다. 자, 그럼 이번 편에서는 이 기준을 갖고 짧은 각 출발일 때 플러스 투를 응용해 볼게요. 공이사 라인은 무회전 상단 열두 시 이에서 쓰리 팁일 때 각 라인을 치게 되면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이십이라는 것은 이제 다 아시겠죠?
그리고 각 출발에서 회전을 one tip씩 줄 때마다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오 포인트가 길어집니다. 시타를 통해 보여드릴게요. 출발은 영 라인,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은 오 포인트가 더 길게 도착해야 합니다. 이럴 땐 영 라인을 치면서 회전을 one tip을 추가하면 반 포인트 길게 도착합니다. 즉 열한 시 이에서 쓰리 팁과 코너 점을 향해 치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출발은 영 라인이고 십 포인트가 길게 도착해야 하니 열 시 이에서 쓰리 팁을 주고 코너 점을 향해 치면 되겠죠? 출발은 영 라인, 그리고 십오 포인트 정도 길게 도착하려면 필요 회전은 쓰리 팁입니다. 그럼 아홉 시 삼십 분 혹은 아홉 시 이에서 쓰리 팁을 주고 코너 점을 향해 치세요. 이번엔 이 라인에서 출발입니다. 무회전 이 지점인 단쿠션 일 포인트를 치게 되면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이십 포인트로 가니 짧습니다. 그럼 열한 시 이에서 쓰리 팁을 주고 치면 오 포인트가 길게 도착해서 득점이 됩니다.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삼십 포인트 정도 됩니다. 그럼 이 라인의 출발이니 단쿠션 일 포인트를 치면서 열 시 이에서 쓰리 팁을 주고 치면 됩니다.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은 삼십오 포인트 정도. 그리고 수구의 출발 위치는 이 라인. 그럼 무회전으로 칠 때보다 십오 포인트 길게 도착해야 하니 쓰리 팁 회전이 필요합니다. 아홉 시 혹은 아홉 시 삼십 분 이에서 쓰리 팁을 주고 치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사 라인에서 출발입니다. 마찬가지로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오 포인트 길게 가려면 단쿠션 중앙 포인트를 one tip을 주고 치시고 십 포인트가 길게 도착하려면 투 팁을 추가하고 십오 포인트가 길게 도착하려면 쓰리 팁을 주고 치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시타를 하면서 원쿠션 지점도 바꾸고 회전도 바꾸는 응용을 해보니 잘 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만약 공이사 시스템으로 플러스 투 형식을 칠 때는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사십 포인트 안쪽으로 있는 형태에서만 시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테이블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레일 포인트가 아닌 프레임 포인트를 향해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. 꼭 기억하세요. 그럼 마지막으로 몇 가지 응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배치입니다. 출발을 보니 영과 이 라인 사이에 있습니다. 그럼 일 라인이겠죠? 영 라인이 코너, 이 라인이 단쿠션 일 포인트니 그 사이를 치면 됩니다. 그리고 쓰리 쿠션 지점이 십 포인트 길어져야 하니 투 팁 회전이 필요하죠. 그럼 단쿠션 영 점 오 포인트를 향해 열 시 투에서 쓰리 팁을 주고 치면 됩니다. 두 번째 배치입니다. 이번엔 이와 사 라인 사이인 삼 정도에서 출발하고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은 이십 포인트를 맞으면 득점하겠네요. 그럼 무회전 열두 시 투에서 쓰리 팁을 주고 단쿠션 일 점 오 포인트를 향해 치세요. 세 번째 배치입니다. 이런 배치도 분명 있습니다. 허공에서 출발하는 상황이죠. 우선 출발 라인을 잡아보세요. 수구가 영 라인 혹은 이 라인 어디에 있는지를요. 지금은 일 라인에 걸려 있습니다. 그리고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은 삼십오 포인트쯤이니 쓰리 팁 회전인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삼십 분 투에서 쓰리 팁을 주고 단쿠션 영 점 오 포인트를 향해 치면 득점.
네 번째 배치입니다. 공이사 시스템은 무회전으로 칠 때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인 이십인 것을 이제 아시죠? 그럼 이런 배치도 가능하죠. 수구는 영 라인이고 쓰리 쿠션 도착 지점이 이십이니 일적구가 맞기만 하면 들어가겠죠. 코너를 향해 무회전 열두 시 이에서 쓰리 팁으로 치세요. 다섯 번째 배치입니다. 이런 경우도 있죠. 마찬가지로 영 라인 출발이니 코너점을 향해 무회전 열두 시 이에서 쓰리 팁으로 치면 득점. 자, 오늘은 예전에 설명드린 공이사 시스템을 응용을 해봤습니다. 항상 저는 한 가지 시스템을 다양한 응용을 해보는 편인데 이번 편도 알고만 있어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쳐보니 비슷하게 진행하더라고요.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꼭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. 분명 이 시스템은 속도나 테이블의 환경에도 민감하겠지만 어느 정도 연습을 해보시면 아, 이 정도 속도로 치면 되는구나, 안 되는구나를 금방 아실 겁니다. 꼭 연습해보세요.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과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